아니야? <laughs> 똑같아?
맞아요, 맞아요. 일로 오세요.
엄청 가깝네.
엄청 가깝다.
엄청 가깝네.
너무 너무 창피한데 이건?
안녕하세요. 네.
민망하다.
안녕하세요. 네.
아, 카메라 엄청 좋은 거.
찍겠습니다. 네. 2층도.
이렇게 하면 콧구멍이 나온다.
이제 지인들이 보입니다. 무서워요. 아니 지인들이 왔다 가면
잠깐, 지인이 왔다고? 그럼 귀여운 포즈 해야지.
이거다. 됐다.
<laughs> 아, 3초만, 3초만.
아니 지인들이 왔다 가서 노래를 기억 안 하고 춤 잘 봤다고 하더라고요.
자, 3초 귀여운 포즈 시작. 하나, 둘.
와.
안돼, 못하겠어. 우리 안.
아니, 자, 여기서 서 있기만 하지 말고 포즈를 하나
자, 네.
우리 어떤
공식적으로 하죠.
그럴까요?
네.
포즈 해볼까?
어떤 거 할까요?
뭐 간단하게.
간단하게.
정식.
미라클라스?
네,
오케이,
아,
스탠다드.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는 2층 시선을 한번 할까?
네.
좌측 시선으로.
아, 좋아요.
오케이.
네.
좌측으로 가죠? 네, 좌측으로 가죠.
아, 그러죠. 네. 근데 넓잖아.
네, 네. 여기 목이 아프셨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계속 왼쪽으로 보셔가지고. 자, 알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는
미라클라스.
또 우측 분들 안 가면 또 삐져요, 삐져. 네, 저희가 가겠습니다. 빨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는
미라클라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같이 한번, 예, 나와주시고요.
좋습니다. 네.
네.
저희도 찍어주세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를 한번 여러분들, 네. 아까 슬로건 갖고 계셨죠? 네. 뭐라고 쓴 거예요? 저 아까 처음에 긴장해가지고 못 봤는데. 아, 라이브의 신. 이거는
미라클라스 왔는데.